저희가 오늘 다룰 내용은요, 안면홍조인데, 그 안면홍조는 대개 이제 피부과 질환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피부과 방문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이 안면홍조를 가지신 분들이 어려운 면이 있죠, 생활하기에. 그래서 저희 오늘 방송 제목을 안면홍조 Beyond the Visible 이렇게 해서 홍조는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그런 제목으로 이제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요.
원래 제목을 이렇게 영어로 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
있어 보이네요. 저는 항상 한글만 하는데.
<laughs> 그래요. 처음이에요, 처음. <laughs> 그래서 보이는, 아니, 근데 제목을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하면 좀 너무, 아, 그래?
<laughs> 아, 그게 훨씬 와닿는데. <laughs> 그냥 와닿는데 한 3초 걸리잖아요, 영어로.
좀 없어 보여서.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laughs> 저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정신과 선생님을 모신 이유는 저희 피부과는요, 그 트레이닝 수련을 받을 때, 아니, 트레이닝, 수련, 아, 헷갈려. <laughs> 영어로 하잖아요.
영어 쓰셔도 돼요. 아, 또 거기에 꽂히셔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 더워.
<laughs> 안면홍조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홍조가 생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사회생활에 참 힘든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최근에 이제 survey를 했었는데 환자분 700여 명을 상대로 조사를 했어요.
네.
근데 안면홍조 환자분들이 힘든 게, 나는 굉장히 힘든데 병원에 가도 의사 선생님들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해줘요.
대수롭지 않게.
네. 그 다음에 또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너 왜 그래? 그냥 그 정도 뭐 생활하는데 무슨 뭐 문제가 있어? 그래서 그냥 왜 그래? 뭐 이렇게 너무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서.
그게 두 번 죽이는 거죠, 힘든 사람을.
네. 그게 이제 한 너무 실망하는 경우가 40%. 그래서 안면홍조 환자들의 결국에는 어떤 선택을 하냐면, 그 여론조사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그들은 stay silent. 그냥 난, 아휴, 그냥 내가 얘기 안 하고 말지.
체념이네요.
네.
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되면 조금만 더 긴장이 되는 상황에서는 더 빨개지는 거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저희 피부과 선생님들이 충분히 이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케어하기에는 좀 약간 한계가 있고, 거기에 대한 여태까지 어떤 질환에 대한 그 개념도 좀 약간 부족했었고, 근데 그런 상황을 그래도 이제 요즘 그런 조사도 나오는 거 보면 피부과 선생님들도 아, 이제 그게 다가 아니라 우리 좀 환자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좀 신경을 좀 써보자, 이런 게 좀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면 가장 그 최적의 그 전문의 선생님들은 이제 정신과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콜라보를 지금 저희가 기획을 했는데, 아마 전 세계 최초 거의 역사적인 <laughs> 지 않을까요?
뭐 최초라고 하죠. 뭐 최초 아니어도 어때요?
<laughs> 아, 최초일 것 같아.
최초라고 하면 되지. <laughs>
<laughs> 오늘 한번 좀 그런 쪽에서 좀 집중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갑자기 웬 생뚱맞게 사회불안장애냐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 예, 사회불안장애가 이제 안면, 보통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은 안면홍조, 감정홍조.
진짜.
저는 이제 정신과기 때문에 특정한 상황에서 홍조가 일어나는 거, 감정에 의해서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면 되는 건데, 그 베이스가 되는 게 사회불안장애거든요. 감정홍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전에는 사회공포증이라고 말을 했고요. 최근에는 사회불안장애라고 용어가 좀 바뀌었어요, 한국말이.
보통은 사회불안장애가 뭐냐면 사회공포증, 대인공포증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나누면 두 개. 사회적 불안 상황 또는 수행 불안. 이게 두 개가 비슷한 말 같지만 다르거든요. 특정한 어떤 대인관계나 사회적인 관계 상황에서 이제 남을 의식하면서 불안이 생기는 게 이제 사회불안이고, 수행불안은 말 그대로 수행할 그림이 있잖아요.
음. 아,
발표할 때 또는 이제 연주할 때 그 일을 수행할 때 긴장되면서 또 동시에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의식되면서 불안이 생기는 거.
아, 아, 다르죠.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 포인트가 다르죠.
예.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이제 포괄하는 개념이 이제 사회불안장애고, 이 감정홍조 역시도 둘 다 포괄될 수 있는 개념인 것 같아요. 감정홍조는 또 이제 정신과적인 용어로는 사회불안장애에도 겹치는데 적면공포라고 해요. 이제 적면, 이제 얼굴이 빨개지는 걸로 인한 공포.
아, 음,
내가 얼굴이 빨개지는 게 그냥 빨개지는구나가 아니라 되게 공포스러운 거예요. 이 공포라는 용어가, 공포는 주관적이에요.
음,
내가 공포스러우면 그거는 공포예요.
음, 음,
남이 판단할 게 아닌데, 그 안면홍조 이제 피부과에 오시는 환자분들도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옆에서는 몰라주는 거는 그 이유가 주관적인 거라서.
음,
하지만 그 사람이 힘들어하면 그거는 100% 수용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적면공포가 나는 있다 하면 있는 거예요.
음,
나는 이게 너무 힘들다, 공포스럽다 하면 있는 거고, 공포라는 감정은 어떤 본능적인 감정이죠.
아, 음,
그래서 동물들도 다 있는 거고 살기 위한 몸부림이고, 그래서 머리로 컨트롤이 안 되는 게 공포예요. 그래서 내가 얼굴 빨개지는 게 그냥 뭐, 아, 거기 꽂히나 보다, 좀 불편한가 보다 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공포.
음,
그래서 제가 좀 공포스러운 사진을, 예.
음. 예, 근데 저도 실제로 꽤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좋아졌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이제 재발될 수가 있죠.
네, 그쵸.
그래서 그 모낭충 때문에 생긴 안면홍조 같은 경우는 치료하고 나서 3개월 정도 지나면 조금 스물스물 올라올 수 있거든요.
예, 다시 좀 그러면,
조금씩 올라오면 그냥 병원에 다 제껴놓고 일단 병원에 달려오시는 거예요.
네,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그게 이제 예기불안이라고 조금만 시작돼도 다시 심해질까봐 미리부터 이제 공포가 오는 거예요.
어. 아,
진짜 힘들다, 힘들다라는 거를 우선 꼭 아셔야 돼요. 이게 별거 아닌 게 아니다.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인 것 같아요. 사회불안이나 이 감정홍조를 깨닫는 데 있어서.